경기 어떻게 마치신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일단 결과적으로는 뭐 너무 아쉽죠. 뭐, 뭐 분명히 저희 선수들 진짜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구십 분 내내 어, 어떻게든 만회해 보려고 했지만 또 축구라는 게 또 결과가 분명히 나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좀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안 따라줄 때도 있으니까 네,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저희가 마지막 삼 차전이 있으니까 잘 준비해야죠.
뒤로 지나가셔도 됩니다. 수비수로서 좀 많이 골 실점 장면들이 아쉬움으로 남으실 것 같아요.
뭐 너무 아쉬운 건 사실이고요. 뭐 저희 선수들이 어, 하나같이 다 그 실점 장면에서 전부 다 집중하고 조금 더 신경을 더 써야 될 것 같아요.
네, 경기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투혼을 보여줬잖아요. 정말 좀 경기 좀 아쉽게 됐지만 정말 네, 어떤가요, 좀?
뭐 먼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뭐 실점한 장면에 있어서 제가 책임이 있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는데 제 판단이 잘못됐다는 거를 뭐 경기장에서 실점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받아들이다 보니까 죄송하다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허벅지 상태는 좀 어떻습니까? 지금도 보니까 얼음을 대고서 좀 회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좀 어떻습니까?
저뿐만 아니라 오늘 경기장에서 모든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저 말고도 다른 선수들이 근육도 다 안 좋은 상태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마지막 경기를 하기 위해서 회복을 잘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오늘 몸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그래도 아, 멋진 또 골을 어시스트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. 그 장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희망을 가지셨을 텐데 좀 어땠습니까?
예. 저한테 왔던 찬스들 가운데 한, 하나밖에 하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제 자신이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고요. 뭐 무엇보다 팀에 도움이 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게 가장 마음 아픈 것 같아요. 그 결과가 승리가 아니라 오늘 졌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무거운 건 사실입니다.
입술도 다쳤어요, 경기 중에. 좀
근데 여기 지금 터져가지고 말하, 말, 모르겠어요.
괜찮나요?
거울을 안 봐가지고 터졌어요.
어우, 네.
예. 그래서 뭐 꼬매낼지 말지는 모르겠어요, 아직.
음.
후반 밀어붙일 때는 되게 좀 승리나 좀 가능성도 있었는데 어떤 분위기 굉장히 좀 어땠어요?
뭐 경기를 전반전에 이 대 영으로 지고 나왔기 때문에 후반 감독님께서도 또 선수들 가운데서도 끝까지, 끝까지 하자고 이야기를 했었고, 저희가 두 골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선수들이 다 같이 하나가 됐던 게 그게 가장 중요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말하는데도 좀 통증이 있나요, 입술은?
네, 말하는데 좀 아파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 자, 오늘 첫 골 정말 그 멋진 크로스였어요. 자, 올릴 때 느낌이 좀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.
뭐 느낌은 그냥 뭐 느낌보다는 그냥 경기에 투입된 지 얼마 안 돼서 어, 열심히 뛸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정말 그 잊지 못할 또 이 차전이 된 것 같아요. 강인 선수한테 좀 어떤가요?
어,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어, 선수들 그리고 모든 코칭 스태프분들이 어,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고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뛰었지만 어, 결과가 너무 아쉬운 것 같고 어, 지난 일은 지난 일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를 잘 준비해서 꼭 포르투갈전에서 어, 승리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팬들을 팬들을 막 이렇게 환호 유도하는 장면 인상적이었는데 어떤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?
조, 예.
어, 그 순간엔 그게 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했던 것 같아요. 어, 하지만 어, 아까 얘기했다시피 어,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조규성 선수와의 그런 거는 좀 약간 약속된 동작이었나요? 이렇게 크로스와 헤딩.
어, 연습할 때도 그렇고 서로 어, 규성이 형뿐만이 아니라 서로서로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어, 서로 얘기를 많이 하면서 최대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만큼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지만 아까 얘기했다시피 결과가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어, 다음
아직 희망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남은 경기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?
남은 경기는 또 포르투갈을 잘 분석을 해서 어, 형들과 꼭 잘 준비하고 어, 꼭 다 같이 함께 꼭 좋은 모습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어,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